국민의힘이 이십삼 일 단식 중단을 결정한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를 향해 이제라도 향후 사법 절차에 꼼수 없이 성실히 임하라고 촉구했습니다. 김민수 대변인은 논평을 통해 이 대표의 건강회복을 기원하면서 이재명 대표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를 정당하게 본다는 국민 여론이 사십육 퍼센트로 그렇지 않다는 여론 삼십칠 퍼센트에 비해 월등히 높았다고 강조했습니다. 또한 국회의 기능을 멈춰 세우고 국무총리해임 건의 등 국정 혼란까지 야기했던 행위들에 대한 반성과 대국민 사과도 함께하길 바란다고 촉구했습니다. 이날 민주당 강선우 대변인은 이 대표는 단식투쟁 이십사 일 차인 오늘부로 단식을 중단하고 본격적인 회복 치료에 들어간다면서 이 대표를 진료하고 있는 의료진은 오늘 이 대표에게 즉각적인 단식 중단을 강력히 권고했다고 설명했습니다. 앞서 이 대표는 체포동의안 표결 하루 앞둔 지난 이십 일 부결을 부탁했지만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. 가결 직후 이십사 일간 이어온 단식 투쟁을 중단한 이 대표는 이십육 일 서울중앙지법에서 영장실질심사를 받습니다.